팔월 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시편 삼십일 편에서 다윗이 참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이 그리하여도라는 말이 참 새롭게 다가옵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삶이 억장이 무너지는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 많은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는 그 신약의 말씀 아시죠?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지금 다윗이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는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여도, 내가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저는 신앙이 온실에서 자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평온기에서 믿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격동기에, 과도기에, 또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온실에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우겨쌈을 당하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저와 여러분에게 고백합니다. 그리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하여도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내 뜻대로 일이 되지 아니하여도, 여러 가지 고통이 있어도, 내 삶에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그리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고 답답한 일이 많고 코로나 사태로 불확실한 매일매일의 삶을 사는 삶의 현장에서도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관자시고 창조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도 신앙을 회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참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원수들이 그를 모해하고 비방하고 친구들이 그를 외면하고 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리하여도 신앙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리하여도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체의 몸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또 경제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 또 신분 문제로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 또 우리의 다음 세대인 자녀들을 주님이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넉넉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